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 들수록 귀티 나는 사람들의 5가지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들은 후천적으로 자신의 티를 만들어 간 사람들입니다. 귀티 나는 사람은 부유하거나 완벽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다양한 상황에서도 당당하게 자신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돈과 지위, 좋은 옷이 없더라도 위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나이 들수록 귀티 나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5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청결과 자기관리입니다. 귀티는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자신감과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깨끗한 몸과 단정한 외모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깨끗이 씻고 머리를 단정히 하며 옷을 깔끔하게 정돈하는 습관은 귀티 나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이런 작은 자기관리 습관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듭니다. 청결한 몸은 건강한 마음과 연결됩니다. 스스로를 잘 돌보고 관리하는 사람들은 당당한 모습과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신감이 바로 귀티의 원천이 됩니다. 단정한 옷차림도 중요합니다. 항상 깨끗하게 다려진 옷을 입고 자신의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귀티 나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옷차림이 깔끔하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감 있고 친절하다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개개인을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또 다른 특징은 친절과 자신감입니다. 남에게 친절하되 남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도 얕잡아 보지 않고 항상 상대를 존중합니다. 귀티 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데 관심을 가지지만 보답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나서며 자기 말을 지키고 자신도 지키기 위해 자신을 관리합니다. 세 번째 특징은 남의 시선이 아닌 자신의 삶을 산다입니다. 귀티 나는 사람들은 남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에게 진실한 삶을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로부터 배우며 성장하려고 노력합니다.
항상 자신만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외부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꾸준한 배움입니다. 귀티 나는 사람들은 항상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지식을 쌓고 자신의 능력을 끊임없이 향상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이들은 책을 읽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지혜를 쌓아갑니다. 이러한 꾸준한 배움이 그들의 내면을 풍부하게 하고 자연스럽게 귀티를 나게 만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좋은 말투를 쓴다입니다. 귀티 나는 사람들은 항상 온화하고 상대를 배려하는 말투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상스러운 말이나 거친 표현을 삼가고 부드럽고 존중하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처럼 좋은 말투는 그 사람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이 5가지 특징을 가진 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멋있어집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여러분도 귀티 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